치킨 가라아게.
안에 속살이 너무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교촌의 간장 베이스.
아빠막요리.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오늘은 치킨입니다. 치킨은 뭐니 뭐니 해도 튀겨 먹어야 제맛이죠. 근데 그러려면 손이 보통 많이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뭘 준비했느냐, 6가지 재료로 순식간에 양념을 해가지고 바로 튀겨내는 초간단 튀김, 바로 치킨 가라아게입니다. 그럼 치킨 가라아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닭다리 정육입니다. 미리 소주에 좀 담궈 놨고요. 그냥 먹기 좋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껍질을 제거를 하셔도 되고요. 손질이 끝난 닭은 큰 볼에 담아주세요. 1kg라 꽤 되죠? 바로 양념하겠습니다. 500g 기준이고요. 진간장 2큰술, 맛술 2큰술, 청주 1큰술, 다진 생강, 다진 마늘 둘 다 1티스푼입니다. 후추는 쬐끔 3분의 1티스푼, 그리고 여기다 감자 전분 5큰술, 소금 간 살짝 추가하시고 설탕도 반 큰술 정도 넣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섞어 볼게요. 양손으로 골고루 이렇게 1시간 정도 재워 두시고요. 다 재워졌으면 바로 튀겨야죠. 팬 올리시고요. 식용유 콸콸콸콸. 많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파이어! 자, 초벌은 160도 정도에서 해줄 겁니다. 젓가락 넣고 기포가 올라오는 정도? 자, 넣어볼게요. 설탕이나 단맛이 들어가면 잘 들러붙더라고요. 적당히 익은 녀석들은 바로 건져주겠습니다. 어차피 두 번 튀길 거니까. 기름은 탈탈탈 털고 망에다 올려서 기름을 더 빼줄게요. 오래 튀기는 게 아니어서 금방이면 됩니다. 초벌 튀김은 벌써 다 튀겼습니다. 한 김 식혀야 되니까 최소 10분 이상 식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먹으면 완전 크리미합니다. 우린 또 바삭한 거 좋아하니까 아까보다 조금 더 높은 온도 180도에서 재빠르게 튀겨주겠습니다. 체에 담아서 한 번에 넣고요. 불이 너무 센가? 좀 탔습니다. 뭐 그래도 맛있으니까 기름 탈탈 털어주시고 탁! 자, 다 튀겼습니다. 보기만 해도 바삭함이 느껴지시죠? 자, 그럼 바로 플레이팅! 양배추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쯔유로 살짝 간을 더해주세요. 가라아게도 몇 점 올리시고요. 집에 있는 파슬리 가루 솔솔솔솔 뿌려주시고 레몬 한 조각 올리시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세상 간편한 치킨, 치킨 가라아게 완성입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기대가 됩니다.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근데 확실히 마늘 향이 들어가니까 깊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상당히 바삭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바삭하지는 않고요. 근데 안에 속살이 너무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집에 맥주가 떡 떨어져 가지고, 어우, 레몬을 너무 짰네. 이거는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애들도 너무 잘 먹겠는데? 물론 가라아게인데 치킨 중에 비교를 하자면 교촌의 약간 간장 베이스 그 맛이 살짝 납니다. 1kg 하길 잘했네.
아빠막요리.
뭐 하는 거야? 응?
아, <laughs>
뜨겁나? 자, 맛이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뭐 같아, 리아나, 이거?
치킨.
음.
밥하고 잘 어울려. 괜찮지?
10점.
10점 만점에 10점? Thank you.
아빠막요리. 엄마는 어제 여기서 발크림 발랐잖아.
음.
느낌 엄청 좋았어.
그래? 오늘도 발라. 또 왜 발랐지, 갑자기? 아.
아, 시장놀이.
응, 엄마랑 가게놀이 했는데 리안이가 발크림의 효능을 보여주려고 직접 발랐지? 응. 근데 너 장사를 그렇게 하면 안 돼. 빗이랑 핀이랑 두 개 다 공짜로 드릴게요. 그러면 안 되잖아. 빗을 사시면 핀을 드릴게요 하던가. 응? 그리고 엄마가 200원을 줬는데 막 500원을 거슬러 주면 어떡해. 엄마는 좋지만 너 망해.
큰일 날래네.
<laughs>
리안이도 조만간 심부름을 한번 시켜봐야 되겠다. 응?
심부름 싫어.
리안이 저기 마트 가서 두부 하나랑 깻잎 하나랑 리안이 먹고 싶은 과자 하나랑 사와. 그러면 사올 수 있겠어? 진짜? 어떡해?
아빠막요리.
밥 먹고 아빠하고 샤워 좀 하자. 응?
11개월 6.5죠.
너 잠에서, 너 감기 걸려서 안 돼.
감기 다 났고.
말해줘.
지금 아이스크림도 사다 놓은 거 있는데 너 감기 걸려서 못 먹잖아.
아빠 먹는 걸로.
아니야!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 그래? <laughs> 그럼 안 먹어. 아빠 어떤 아이스크림 좋아한다고?
레몬 아이스크림.
그렇지.
아빠막요리. 그거 내가 아까 씻은 건데.
네가 씻었어?
응.
잘했어. 설거지 좀 해. Can you wash the dishes?
No, I don't.
No, I can't.
No, I can't. I am washing my spoon.
원샷을 하고 그래.
오리비래요.
엄마! 그래서 엄마 소입이다 왜?
왜? 소? 왜?
엄마. 아빠, 마녀이. 헐.
<laughs> 뭐?
헐.
헐을 알아?
대박은 대박.
<laughs> 아, 그게 달라?
대박.
헐은.
헐.
대박은.
대박.
대박은 앞으로, 헐은 뒤로. <laughs> 응?
누가 정한 거야, 그거?
내가 만들어.
야, 그러면 헐 대박 이래야 되네?
헐 제발, 헐 제발. 대박 헐.
야,
아빠, 마녀이.
너네 유치원에서 애들이 헐 대박이 자주 쓰냐?
응, 대박을 많이 쓰지.
어떨 때 대박이라 그래?
태우가 블럭을 수박씨처럼 이렇게 손으로 던져가지고 내가 이마에 붙였다?
음, 음, 어. 진짜? 오.
그런데 나 보기 전에 떨어졌어.
그래?
자, 이게 딱 던져서 이마에 붙었지. 그러면 대박.
대박.
근데 이게 네가 딱 왔는데 이게 똑 떨어졌지. 그럼 헐 이렇게.
헐. 그래서 헐했어.